여기가 간성 재래식 장터입니다. 아주 다 팔아요. 사람 별로 없네. 오늘 나무를 좀 사갔어요. 나무 심으려고.
있어. 다섯 개
음, 많이 났네. 뭐 많네. 뭐가 많아. 시골 장터 없는 거 없네. 많이 나왔습니다. 빵도 나오고, 빵도 나오고.
아, 놀케이. 엄마, 엄마.
아, 또 엄청 나왔네. 내가 여기 나무도 있고 튀김집도 있고, 그래요. 어. 아, 저쪽에도 뭐가 많네. 아따, 이것도 과일 엄청 많네. 버섯 좀, 아, 버섯 좀 많이 나왔네. 아따, 많이 나왔다. 응. 생강이 막 싹이 나. 아, 농협에 들어가서 조금 사가고 말해야지. 농협 마트. 시골 동네인데, 시골 동네.